수양이, 난 진심을 말했어.
간절한 남자를 거절하는 여자.
안 따라가요.
여자를 화나게 한 것은 무엇일까요? 영화를 통해 이해하는 북역사회 북시네마. 철부지 평양 도시남의 인생을 바꾼 사랑 이야기, 먼 훗날의 나의 모습입니다.
야, 부럽구만. 어? <laughs> 아버진 공원 설계가인 노력용, 어머닌 대학 박사원 원장의 부교수. 아, 거기다 외할아버지는 애국열사, 할머니는 전쟁노비요. 아, 자넨 정말 행복자야.
친구가 부러워하는 오늘의 주인공 신준. 그는 알아주는 집안의 외동아들입니다.
아, 언제면 우리 준이한테도 아버지처럼 이런 영광의 날이 올까? 어?
이야, 나도 할머니 세대에 태어났다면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어?
하지만 지금이 어디 그때와 같아요? 할머니 땐 0부터 시작했지만 지금은 다르단 말이에요. 다 벗고 대고 다 일도 섰는데.
하지만 어떤 일에도 열정을 보이지 않고 편안하게만 사는 그는 집안 어른들의 걱정거리입니다.
<laughs> 우리도 춤 좀 추자.
친구 승호와 춤을 추러 온 신준.
아니, 들어가세요. 난 여기서 구경이나 할래.
그의 눈을 사로잡은 사람은 바로 수양입니다.
선!
그녀의 뒤를 쫓아간 그가 도착한 곳.
어딜 갑니까?
아니, 여기가 어디요?
아이 참, 보고도 몰라요?
속도전 청년 돌격대 초소.
그럼 이자 방금 들어간 동무도 돌격대원이요?
누굴 보고 그러세요?
이자 방금 조선옷을 입고
수양 언니. 네, 우리 미장서대 서대장이에요.
뭐? 미장서대 서대장?
미장소대라는 말에 신준은 뒷걸음질을 칩니다.
아니, 됐어, 됐어.
그러니까 그 멋쟁이 총각이 우리 수양동무 미장칼이 얻어맞을까봐 겁이 났던 모양이지?
동무들, 우리는 이제 홍수양 동무와 작별하게 됩니다.
수양을 잊지 못하고 다시 찾아왔지만 그녀의 이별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들도 알다시피 우리 수양 동무가 7년간의 돌격대 기간 다친 것이 좋습니까? 하늘이 좋습니까?
고마워요. 동무들, 전 그 어딜 가든 잊지 못할 거예요. 연약하던 저에게 혹세림을 키워준 저 돌격대의 붉은 깃발, 그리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우동불을 피워가며 조국의 내일을 위한 거창한 기념비들을 함께 세워가던 우리의 정든 동무들을 영원히 잊지 못할 거예요.
상급학교 추천서도 마다하고 고향 대홍단의 발전을 위해 떠나가는 수양.
수양이.
자신과는 다른 모습의 수양을 보며 그녀 앞에 나서지 못하고 다시 돌아섭니다.
내 생각에는 또 여기서 흔들흔들 허송세월 하지 말고 이번 기회에 저 대홍단을 한번 다녀오너라.
휴가를 맞아 대홍단에 갈 것을 제안하는 아버지.
좀 멀긴 하지만 추석도 끼웠는데 가서 외할아버지 묘도 찾아보고 혁명선열들이 피가 스민 그 땅에
신준은 다시 수양을 볼 생각에 대홍단으로 떠나갑니다.
자기 땀도 바치면서.
알겠어요, 아버지.
예, 수양아.
수양을 보고 들뜬 신준.
왜 그래요, 아버지?
아, 인사를 해라. 수도 평양에서 우리한테로 휴가를 바치러 온 청년이다.
휴가요?
안녕하십니까?
어실내게 수고 많았어요.
수고야 무슨.
보름간 우리 집에서 살게 된다.
이 묘목들은 왜 밭옆에다 심소?
방풍림을 조성하려고요.
방풍림?
네, 여긴 해발 1000m가 넘는 독지되어서 바람이 세지요, 뭐. 그 바람을 막아야 곡식들이.
하하, 헌데 요렇게 어린 것들을 심어서 언제 덕을 보겠소?
네. <laughs> 왜요? <laughs> 이제 30년, 40년 후이면 이 나무들도 무성한 방풍림으로 자라게 되고, 그러면 이 버전에서도 감자산에 섰을 거예요.
30, 40년 후에? <laughs> 아, 그때 가면 우린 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텐데.
아, 그러면 뭐래요? 저기 보이는 방풍림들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우리 나이 때 심고 지켜온 것들이에요.
수양의 가치관이 놀라운 신준. 수양을 따라가지 못하는 실력이지만 열심히 하는 모습에 수양은 미소를 짓습니다.
청년동맹 비서동, 오늘 힘들어도 신준동무에 대한 평정서를 하나 써야겠어.
네. 평정서요?
그가 여기 와서 땀을 바친 건 둘째치고, 그 마음이 얼마나 큰 거야. 우리 심정을 신준동문의 조직에 보고하잔 말이야.
네. 신준동무는 15일간의 휴가기간 자기가 지닌 순결한 양심을 우리들에게 감동 깊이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신준동무의 모습에서 내 나라 내 조국의 부강번영을 위해 바치는 성실한 마음을 배웠으며, 이처럼 훌륭한 청년을 키워낸 그곳 청년동맹위원회에 인사를 보내는 동시에 여기를 떠나가는 신준동무를 높이 평가해주기 바랍니다.
평정서를 열심히 작성하고 신준을 찾아 나선 수양. 한편 이제 떠날 날을 앞두고 신준은 심란합니다.
야, 빠르기도 하다야. 내일은 또 나야겠는데 아직 말도 못했으니.
수양 동무, 동문 내가 여기 휴가 마치러 왔다고 생각하오?
네. 아니 그럼 왜 왔어요?
사실 난 동물 만나러 왔어. 동물 찾아 여기까지.
네.
하지만 우리야 젊은 청춘들인데 일생 이런 데 묻혀있기야 솔직히 아깝지 않소.
뭐라고요?
용기를 내 마음을 고백하다가 수양의 자부심이 담긴 돌격대와 고향 땅을 무시하고 있던 자신의 생각을 들키게 됩니다.
수양 동무.
놀라워요. 동무의 마음이 그리도 엄청난 것인 줄.
수양은 평정서를 떨어뜨리고 떠나갑니다.
수양이. 동무 내가 오늘도 몰랐구만.
그리고 수개월 후 평양에서 다시 만나게 된 대홍단 식구들과 신준.
자, 모두 우리 집에 가기요.
신동문의 집일요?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음악도 듣고.
신준은 자신의 아파트를 보여주며 수양의 호감을 사보려고 합니다. 신준의 아파트를 남다른 시선으로 보는 수양. 그 집은 바로 수양이 돌격대 시절 직접 지은 아파트였습니다.
동무는 지금껏 절동정해 왔지만 난 오히려 동무가 동정이 가요. 과연 그 집에 동무의 꽃이 무엇이에요? 이제부터라도 부디 부모님들의 공족과 자기의 공족을 갈라볼 줄 알고 작아도 커도 자기 얼굴을 가진 참된 인간이 돼주세요.
수양이의 충고에 충격을 받은 신준. 수양이 남긴 책을 보며 자신에 대해 고민합니다.
생이여, 너의 보람은 어디에 있느냐? 아버지, 어디서 탄원해오는 사람이에요?
아, <laughs> 이제 보렴. 너희들 깜짝 놀랄 게다.
그리고 다시 수개월 후 대홍단에 탄원해온 새로운 사람은 바로 신준이었습니다.
얘들아, 신준동무가 온다! 신준동무! 돌아가는 게 어때요? 이제라도 조용히. 이건 제가 신준동무를 생각해서 진정으로 하는 말이에요.
아니, 난 절대로.
제가 뭐 신준동무를 몰라서요?
자신을 믿지 않는 수양을 뒤로하고 신준은 대용연료 연구에 집중합니다. 신준의 마음이 진심임을 알게 된 수양은 험난한 산길을 넘는 그를 위해 얼음을 깨고 있었습니다.
수양, 고맙소.
신준동무.
정말 수고했어요.
신준이.
분장장 동지, 신덕봉을 무사히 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대용연료로 뜨락도로 운행에 성공하고 훈장도 받게 되었습니다. 믿음을 주지 못했던 자신을 반성하는 수양.
신준아, 저를 용서해 주세요.
너의 것이 무엇인가? 수양이, 내 오늘은 대답하겠어. 기름진 이 땅, 풍요한 이 가을, 내 조국의 먼 내일. 이것이 바로 오늘의 나의 것이라고.
신준동.
고맙소, 수양동무. 하지만 난 아직 시작에 불과하오. 전 세대들이 우리한테 남긴 재부를 생각하며 오늘의 하루하루를 끝없이 헌신해야 할 나란 말이오. 내일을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신준의 다짐 속에 둘의 사랑도 연결되며 영화가 마무리됩니다. 영화의 배경이 되는 대홍단은 한반도의 최북단 양강도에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무산으로 불렸으며 북에서는 항일무장투쟁의 대표적인 지역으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대홍단의 혁명 전적지에 답사를 간다고 합니다. 대홍단은 북녘 최고의 감자 생산지로도 유명합니다. 1998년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현지 지도 이후 감자 농사의 본보기 단위가 되었으며 영화 속 신준이 대용연료를 개발해낸 것처럼 모든 것을 자체 힘으로 해결하는 자력갱생의 모범 단위이기도 합니다. 대홍단의 감자꽃바다도 북녘의 유명한 절경 중 하나라고 합니다. 대홍단에서 생산되는 감자는 농마국수, 농마지짐, 감자꽈배기, 감자토장국, 언감자떡을 비롯해 1천여 가지의 요리로 변신한다고 하니 남과 북을 자유롭게 오가는 날 대홍단에서 다양한 감자 요리를 맛보게 되길 기대해 봅니다. 평화통일 북사이를 이해하면 더 빨라집니다. 북시네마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